안녕하세요, 풍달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데 오늘은 고사리 산행과 두릅 산행에 나왔습니다. 형이랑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서 지금 두릅하고 고사리하고 꺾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주 높은 산인데요. 형은 지금 저쪽에서 두릅 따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형은 지금 두릅 따고 있고 저는 고사리도 꺾고 있습니다. 야생 고사리. 요 앞에 보시면 이게 야생 고사리입니다. 산에서 나는 고사리인데 엊그제 비가 와가지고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 고사리가. 이렇게 보시면 고사리 삼형제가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앞에서 꺾어 놓은 고사리입니다. 이게 요게 산에서 나는 야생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통통하고 아주 보기 좋죠. 여기 올라오는 고사리도 통통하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제가 한번 꺾어 볼게요. 고사리를 꺾으면 톡톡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고사리 꺾으면 탁탁 소리가 나요. 요게 아까 꺾어 놓은 고사리입니다. 지금 한 주먹 정도 고사리를 꺾어 놨는데요. 고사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두릅 꺾었어? 마이? 아유, 지금은 두릅이 아직 한참 나는 시기가 아니라서 골라서 따야 됩니다. 골라서 두릅도 아직 두릅이 한창 나는 시기가 아니라서 산에 이제 새파란 순들이 막 돋아나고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리. 아우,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아우, 어디야? 멧돼지들이 땅을 많이 헤집고 다니네요. 이렇게 이게 다 멧돼지 소양들인데 이거 보세요. 땅을 이렇게 막 헤집고 다닙니다. 뭐 맛있는 거 캐먹었는지 몰라도. 이쪽에도 보세요. 어우, 멧돼지들이 얼마나 파작했는가. 아이고, 빨리 오라고 하네요. 좋은 게 있는가.
뭐가 있어? 어디에? 어? 고사리?
이거 완전 왕두릅.
아, 두릅 많이 꺾어네.
와, 왕두릅. 이거 봐. 왕두릅.
아, 두릅.
와, 진짜 좋죠. 그리고 여기도 한번 봐봐.
아,
고사리.
야, 여기도 고사리 있네.
와, 지금 여기 고사리 엄청 나오고 있어. 양주 쪽이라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양주 쪽이라서 많이 나오네.
이런 거는 정말 진짜 완전 1등급이지.
와, 1등급이네, 1등급.
완전 자연산에서 이런 게 있나? 와, 이게 지금 사이즈가 무게가 딱 좋아.
아, 그 초장 찍으면 맛있지.
와, 끝내주지 뭐. 그냥 뭐 또 어르신들께서는 또 막걸리 한 잔 하시면서 또 이렇게 추억도 쌓고 얼마나 좋아.
밥도둑이지, 밥도둑. 아, 야, 또 데쳐 갖고 먹으면 최고네.
와, 진짜 좋다. 오늘 막걸리 한 잔 하세요. 아니, 동생 그런데 술을 안 먹은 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또 산행을.
풍달구였습니다.